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생활은 어떠한 결과를 가져올까요? 순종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돼요. 가정마다 이제 자녀들이 있지요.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 없다라고 하는 말처럼 모든 자녀들을 다 부모는 사랑합니다만은 그래도 부모가 특별히 마음이 가고 정이 가는 자녀가 있어요. 어떤 자녀가 그렇습니까? 부모의 말에 잘 순종하는 자녀가 그런 자녀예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도 하나님 말씀에 무조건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자를, 그런 성도를 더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가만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하나님께 사랑을 받을 만한 성도인가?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두 번째로, 순종하면 지혜로운 사람이 돼요. 자녀가 잘못되는 거 원하는 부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다 잘 되기를 원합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부모로서의 그 소원을 어떻게 구체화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부모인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돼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지혜를 주세요. 여러분, 지혜는 순종하는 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거예요. 세 번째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받습니다. 우리가 창세기에 보면 이 노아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성경의 기록을 보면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그럼 그가 어떻게 해서 의인이고 완전한 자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가 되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의인이고 당대의 완전한 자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나 보세요. 사울왕은 어떠했습니까? 사울은 지금 왕입니다. 얼마든지 순종할 수 있는 자리에 있었으면서도 이 지금 사울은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어요? 하나님께 버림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복 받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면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형통한 길이 열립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사는 성도리라고 해서 어려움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에게나 다 어려움이 있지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신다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에게 지혜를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어려운 문제들을 극복할 수 있는 믿음의 용기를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형통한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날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이 놀라운 역사를 직접 체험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